네.
자, 요거를 빼시고요.
네.
요거를 빼시면 두 개 다 먼지를 걸러주는 건데 먼지가 뒤에서 들어오면 안에서 바깥으로 먼지를 밀어주시고요.
네. 네.
말려주시면 되는데 얘는 습필터가 들어있죠.
네.
그래서 얘는 이렇게 빼서 물 안 닿게 해주시고 얘만 청소하신 다음에 다 말리시면 다시 꽂으시면 되고요.
네. 네.
요 필터는 청소하시는 게 아니라 소모품이에요.
네.
그래서 교체를 해주셔야 되는데 스탠드 제품은 겨울철에도 청소기를 사용하시면 3개월마다 한 번씩 요거를 청소를 해주시고요.
네. 네.
필터는 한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 되고요. 얘는 고무자루나 욕조에 미온수 틀어놓으시고 중성세제 푸신 다음에 푹 담가 놓으셨다가 1시간 정도 있다 꺼내서 헹구시고 말리시는데 요거나 요거 필터 전부 다 겉에가 플라스틱이어서 그늘에 말려주셔야 되고요. 급하게 하신다고 햇볕에 말리시면 모양이 변형돼서 잘 안 꽂힐 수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고, 말린 거 확인한다고 여기 이렇게 막 손을 하시면 날이어서 베일 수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.